제가 얼마 전에 아주 가깝게 지내는 친구와 함께 차를 타고 갈 일이 있었는데요. 한 1시간 정도 거리에 있는 곳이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뜻하지 않게 은퇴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게 되었어요. 이 친구가 대학원 졸업 논문을 은퇴에 관련해서 썼기 때문에 아는 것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40대 때 근수야, 너 지금부터 은퇴 준비해야 돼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40대 때는 뭐 별로 신경을 쓰지 않다가 얼마 전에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50대가 되니까는요, 좀 진지하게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너는 어떻게 은퇴 준비 어떻게 하고 있냐, 뭐가 준비가 됐냐, 또 제 이야기도 좀 해서 좀 은퇴 좀 생각을 해보게 되었는데요. 생각지도 않게 얼마 전에 노회 목사님이랑 또 이렇게 서울에 좀 같이 나갈 일이 생겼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차가 막혀서 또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요, 또 은퇴 이야기를 하게 되었네요. 예, 그 목사님 말씀이 이래요. 우리 노회에 은퇴를 앞두고 계신 목사님들이 여럿 있는데 본인이 보기에 은퇴 준비가 거의 안 됐다. 그랬는데 은퇴가 눈앞으로 다가왔다. 예, 이제 저에게 어떻게 은퇴 준비가 된 게 있냐고, 목사님은 어떠시냐고, 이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눴거든요. 근데 이런 이야기를 나눌 때에 가장 핵심적인 사항이 무엇이냐면 은퇴 이후에 경제 생활에 대한 부분입니다. 은퇴 이후에 소위 말해서 생활비가 잘 준비가 되었느냐, 그것을 어떻게 은퇴 전에 지금부터 준비하고 있느냐, 이것이 주류를 이루는 대화의 핵심적인 내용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연거푸 두 번을 하고 나니까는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을 안 했는데 저도 좀 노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 생각이라는 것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은퇴 이후에 경제적인 부분에 대해서 좀 생각을 많이 하고 있다가 오늘 설교 준비를 위해서 본문을 보는데요, 전혀 다른 방향의 노후 준비에 대한 말씀이 기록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그것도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적어도 세 가지를 교훈을 받을 수 있는데, 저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의 노후가 이렇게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되어서요, 노후 준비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본문에 근거해서 경제적인 준비가 아니고 영적인 부분에 대한 교훈을 세 가지로 나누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첫 번째 교훈이 무엇이냐면 그것은 죽음에 대한 이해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요, 한 번 죽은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하기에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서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이기 때문에 이 죽음을 그 누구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죽음의 법칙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 주보에 나와 있는 대로요, 추석 명절 전후로 우리 사랑하는 교회 집사님 두 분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한번 죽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이다 라는 법칙이 그대로 이 땅 가운데 실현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우리 인생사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세대가 오면 그 세대는 가게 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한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면 이 땅의 삶을 다 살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게 되는데, 여러분, 이것이 불변의 법칙이고요. 우선에 우리는 사람이 이 땅에 태어나 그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죽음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겸허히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브라함, 그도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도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고요, 죽음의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가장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될 것은, 이 죽음을 알고 인정하는 지혜가 필요하겠구나 라고 첫 번째 생각을 하시면 좋겠고요. 나아가서 그럼 성경이 말하는 죽음은 어떤 의미인가, 어떻게 성경이 죽음을 설명하고 있는가라고 했을 때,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우리는 죽음을 생각을 하면 가장 먼저 슬픈 감정이 마음으로부터 올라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자체가 나쁜 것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정죄하거나 믿음이 없다라고 말을 하면 안 되고요. 한 사람의 죽음에 대해서 안타깝고 슬픈 감정이 올라오는 것 자체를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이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도 우리가 이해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갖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큰 복은 구원이고요. 구원은 곧 우리가 죽음 이후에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복을 받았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을 수 있는 가장 궁극적인 최고의 복은 저 영원한 천국의 복인 줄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저 영원한 천국은 죽음의 문을 통과해야지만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성경에 죽지 않고 천국으로 간 인물들이 있기는 하지만은요, 통상적이고 보편적인 성경의 원리에 의하면 우리 모두는 죽음을 통과해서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가장 귀한 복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죽음을 이해할 때에 가장 먼저는 우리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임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죽음을 받아들이고 겸허히 인정함과 동시에 죽음을 생각할 때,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최고의 복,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는 복이 곧 죽음이구나라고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와 같은 성경적인 개념 이해를 갖고 있지 않으면은요, 죽음은 늘 슬픈 것입니다. 두렵고 괴로운 것에 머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성경적인 안목을 가지고 죽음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계속해서 이 죽음에 대한 또 새로운 시선을 하나 더 성경이 소개를 해주고 있는데요. 창세기 25장 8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죽고 난 다음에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갔다라고 표현이 되어져 있는데요. 구약을 살았던 많은 성도님들은 이 죽음을 이해를 할 때에 죽고 나면 가족묘 혹은 열조들이 같이 묻혔던 공동묘지 같은 곳에 묻히기 때문에, 아, 나는 죽고 난 다음에 우리 열조에게로 돌아간다, 죽음을 이렇게 표현을 했는데요. 이것이 시간이 지나면서 차츰 좀 포괄적인 영적인 의미로 이해가 되면서 사람이 죽고 난 다음에 사랑하는 이 곁으로, 무엇보다도 하나님 곁으로 가게 되므로 죽음은 내 인생에서 끝이 아니고 새로운 출발이다 라는 개념을 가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죽음을 이야기할 때에 허무하게 무로 돌아가는 것으로 이해를 한 것이 아니고요, 죽음 이후에 하나님과 예수님과 더불어서 특별히 나의 열조, 먼저 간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출발하는 것으로 죽음을 이해했다라는 겁니다. 저도 시간이 지난 어느 날 이 땅에서의 호흡이 멈추면 하나님께서 저를 저 영원한 천국으로 이끌어 가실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제 마음속에 너무나도 사랑하고 그리워했던 저희 할머님을 천국에서 뵐 수 있을 거고요. 정말 제 마음속에 너무나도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아버님도 천국에서 뵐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죽음은 그런 것인 줄 믿습니다. 죽음은 우리 열조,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너무나도 사랑하는 하나님과 아버지 품으로 가는 것이기 때문에 죽음으로써 인생이 끝난다라고 생각을 하지 말고요. 아, 새로운 출발이 저 영원한 천국에 있다라고 먼저 죽음에 대한 이해를 잘 갖고 있어야지만 노후를 효과적으로 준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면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이 죽음의 법칙을 알고 인정하고 겸허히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하고요. 또 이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궁극적인 복, 저 영원한 천국을 받아 누리는 방편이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슬픔이 올라올 수는 있지만 그러나 내가 이 죽음을 통하여 가장 큰 복을 받는 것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 죽음은 하나님과 신앙의 선조, 무엇보다도 우리 그리운 우리 가족들을 만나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두 번째 교훈이 있는데요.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교훈은 신앙의 유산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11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 거주하였더라. 아멘. 그럼 11절 말씀은요, 아브라함의 역사가 종결이 되고 언약 후손인 이삭의 새로운 시대가 도래되었음을 알려주는 구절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이 이제는 이삭에게 계승되어서 이삭에게도 복을 주셨는데, 아브라함이 받았던 물질적인 복뿐만 아니라 그와 맺었던 언약, 그에게 허락하셨던 신앙의 유산을 이제는 이삭에게 또 다른 언약 백성으로서 또 신앙의 유산의 복을 주셨다라는 그런 의미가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의 노년에 가장 귀한 것, 바로 그의 아들에게 믿음을 계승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것을 이 구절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저를 한번 봐주시면은요, 어떤 노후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라고 설교 제목을 잡아봤는데요. 우리가 우리 노년을 생각할 때에 여러분, 우리들의 노후가 단순히 경제적인 준비가 잘 돼서 평안히 사는 것만을 생각하지 말고요. 물론 우리가 그것도 고민을 해야 되겠지만 더 중요한 고민이 무엇이냐면 어떻게 나의 믿음을 내 자녀에게 계승시켜 줄 수 있을까? 전수시켜 줄 수 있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좀 저를 봐주십시오. 이게 참 중요한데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너무나도 강력하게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본인이 가졌던 믿음을 보여줬습니다. 지난주에 나눴던 말씀대로 여호와 이레의 사랑, 아브라함은요 이삭을 너무나도 사랑했는데 그 사랑하는 이삭을요 본인이 믿고 신앙하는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번제로 드리는 결단을 하게 됩니다.
이삭이 아버지랑 같이 올라가서 아버지가 야, 하나님이 너를 번제로 바치라고 하더라. 그럼 이삭이 젊고 힘이 있고 아버지 아브라함은 늙었기 때문에, 그럼 세상 말로 하면 아니 이 늙은이가 노망이 드러나 그냥 제압하면 본인이 안 죽을 수도 있었거든요. 그런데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해서 본인이 기꺼이 제물이 되는 그 사건을 통하여 이삭은 마음속 깊숙이 지울 수 없는 평생 동안 기억에 남는, 아, 내 아버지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앙이 어느 정도인지를 마음속 깊이 새기는 사건을 경험했다는 거예요. 모리아산에서. 이것을 생각을 해보면 나는 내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어떻게 강한 임팩트가 있는, 어떻게 강한 효과적인 강력한 믿음의 계승을 시켜줄 수 있는 인상을 줄 것인가, 이 부분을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물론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이 같이 천국에 가야 되기 때문에 복음을 진지하게 증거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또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자녀들 마음속에 평생 잊지 못할 만큼 아버지 어머니가 가졌던, 부모님이 가졌던 신앙을 어떤 사건, 어떤 계기를 통해서 보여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꼭, 꼭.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두 가지를 생각을 해봤는데요. 하나는 우리가 늘 우리 자녀들 신앙생활 해야 돼 라고 권면하지만 자녀들이 크고 또 분가를 하거나 그러면 부모님 말씀 안 듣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이 말을 효과적으로 좀 임팩트 있게 마음속에 전할 수 있을까 우리가 고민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두 가지. 첫 번째, 자녀들이 예수 믿기 위해서 금식을 좀 하면 어떨까? 부모님이 한 3일 정도, 혹은 길면 정말 길면 한 일주일 정도, 일주일은 좀 위험하니까는요, 한 3일 정도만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내가 네가 그렇게 부탁을 해도 안 들으니까 나는 네가 예수님 믿을 수 있도록 내가 3일을 한번 금식을 해볼란다. 이렇게만 이야기해도요, 자녀들이 깜짝 놀랄 거예요. 정말 자녀들이 부모님을 사랑한다면 아유, 이렇게 드셔가시면서 기도하라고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3일 동안 혹은 일주일 동안 금식하면서 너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러면 충격을 받을 것 같아요. 야, 우리 아빠 엄마가 내가 예수 믿는 것을 그렇게 소중하게 생각하시나? 일주일 동안 밥 안 먹으면 돌아가시는 건 아니야? 이 정도는 별로 싫어하시네요. 꼭 이런 방법이 아니더라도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네가 신앙을 갖기 위해서 내가 말로 해서 안 들으니까 내가 이렇게 좀 몸부림친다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이삭을 하나님 앞에 바치듯 한 번쯤은 보여줘야 자녀들 마음속에 잊지 않는 강력하게 새겨진, 아, 나도 언젠가는 신앙생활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메시지가 담겨지는 것 아니겠냐고요. 또 하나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암만 복음을 증거해도 자녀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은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시기 전에 유서를 쓰세요. 유언을 하세요. 농담이 아닙니다. 진짜예요. 우리가 살아있을 때 우리들의 말을 듣지 않는다면 내가 유언을라도 남겨서 네가 꼭 내 이 유언을 따라서 내가 죽고 난 다음에 네가 예수님을 믿는 신앙생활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기록을 해놓으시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우리 자녀들이 살아생전에 우리 이야기를 듣지는 않았다라고 할지라도, 여러분 아무리 불효자식이라고 할지라도 유언은 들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것을 더 효과적으로 하려면은요, 그 유언서 위에 눈물을 흘리시는 거 아니면 물방울 몇 개 좀 흘려놓으셔요. 이렇게 울면서 그럼 그렇게라도 해야 돼요. 그럼 생각을 해보셔요. 우리 부모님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가 나는 천국에 들었는데 따라오지 못했어요. 다시 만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처럼 슬픈 일이 어디 있겠냐고요. 그럼 우리가 무엇인들 못하겠냐고요. 여러분, 아브라함은 그의 아들 이삭이 하나님 앞에 복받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의 아들을 진짜 번제로 바치려고까지 했다니까는요. 너무나도 강력하게 그 마음속에 우리 부모님이 가지고 있는 신앙이 어떠한지 그냥 새겨버린 거예요. 새겨버린 거예요. 여러분, 그와 같은 은혜가 여러분 노후에 반드시 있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의 생애를 통해서 배울 수 있는 세 번째 교훈은 행복한 삶에 대한 부분입니다. 제가 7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 텐데요. 두 구절을 잘 이해를 해야 되고요. 오늘 설교의 핵심적인 부분입니다. 제가 7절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의 향년이 175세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175세를 살다가 죽어 하나님 앞에 부름을 받아 천국에 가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우리 한글, 우리나라 말 성경에는 향년이라고 번역이 되었는데 이 향년을 찾아보면은요, 한평생에 누린 나이 혹은 이 세상에 현존한 햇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향년이라고 하면 한평생에 누린 나이라고 해서요, 이 땅에 태어나서 돌아가실 때까지 어떻게 보면 수평 선상에서 언제 태어나서 언제 돌아가셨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원어로 보면은요, 여기서 향년이라는 단어를 원어로 보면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사람의 수명을 이렇게 이해를 했습니다. 우리처럼 이렇게 수평 선상에서 그냥 태어나서 어느 날 죽는다라는 개념이 아니고요, 하루하루 인간의 수명을 이렇게 축적해요. 하루하루를 이렇게 쌓아 올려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게 하신 향년이다라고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경 원어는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원어로 보면 사람의 나이가 옆으로 펼쳐놓은 것이 아니고요, 위로 쌓아놓은 것입니다. 이런 개념을 갖게 되면은요, 하루하루 하루가 모여서 우리들의 나이 인생이 되기 때문에 한날 하루하루의 삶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개념을 비로소 갖게 돼요. 그러므로 우리들의 인생의 나이는 하루하루 하루가 쌓여서 오늘날 나의 연수가 되었기 때문에 하루하루의 삶이 너무 중요하다라는 개념을 가질 수 있는 것이 원어가 설명하는 그 단어의 의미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이 175년을 하루하루를 쌓아가면서 삶을 살았다라고 7절에 설명을 하고 난 다음에 8절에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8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나이가 높고 늙어서 기운이 다하여 죽어 자기 열조에게로 돌아가매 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요. 자, 앞서 설명한 것을 이해를 한다면 그의 나이는 곧 그가 그의 삶을 하루하루 쌓아놓은 175년을 의미한다 라는 설명이 되겠고요. 근데 또 우리나라 말에는 이 높고라는 단어가 원어적인 설명을 제대로 표현을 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원어는 사베아라는 단어가 쓰여졌는데요. 이 단어가 구약 성경에서 사용된 총 10회 모두 충족한, 충만한 이라는 개념을 포함하고 있는 단어라는 거예요. 이것을 의역을 하면 만족함, 혹은 오늘날 이 시대에 우리 사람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인 행복함으로 번역 의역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런 관점으로 8절을 보면 아브라함이 175세를 살아가는 동안 그의 삶 하루하루 하루하루가 높고 만족했다는 거예요. 행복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의 노후가 그의 인생이 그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단순히 오래 살기만 하고 허송세월을 하거나 그의 노년이 늘 아프고 힘들고 빨리 죽었으면 좋겠다 그런 삶이 아니고요. 175세가 되어 하나님 앞에 부르심을 받기 전까지 그의 하루하루는 행복으로 쌓아 올려졌다라는 그런 표현입니다. 그럼 제가 개인적으로 제일 좋아하는 성경의 말씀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요, 전도서 3장 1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 텐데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알았도다.
여러분, 전도서에 보면은요, 솔로몬이 헛되고 헛되고 헛되다 이런 말이 막 무수히 많이 펼쳐졌는데 그 헛된 인생 가운데 정말 복된 인생, 복된 삶을 살아가는 자가 누구냐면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모든 것을 통해서 낙, 기쁨, 행복을 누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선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것이 아브라함의 삶과 일치가 되죠. 아브라함은 175세를 살아가는 동안에 만족한 행복한 삶을 살았고요. 이것을 솔로몬이 전도서 3장 13절에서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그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도 또한 깨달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진정 하나님의 선물을 받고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은요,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그것이 나에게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럼 이게 어렵지도 않아요. 먹는 거, 마시는 거 설명 안 해도 잘 아시고요. 수고함으로, 수고한다라는 말 안에는요, 나의 직업을 통한 일, 뭐 가정주부는 집에서 가정생활 하시니까 집에서 하는 일, 또 내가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그 모든 일상생활에 속한 모든 일이 나에게 낙이 되는 거예요. 기쁨이 되는 거예요. 행복이 되는 거예요. 이런 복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사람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 어떤 노후를 생각하고 계십니까? 라는 질문에서 정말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선물을 받은 노후를 지내려면은요, 먹을 때 기쁨이 있는 거예요. 마실 때 기쁨이 있고 만족함이 있고요. 내가 행하는 모든 수고가 나에게 즐거움이 되는 것, 이것이 가장 복된 노후를 보내는 방법이다라고 성경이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를 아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특별히 우리 권사님들은 목사님은 뭐 먹을 때마다 맨날 맛있다고 하냐고 그러는데요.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웬만하면 다 맛있고요. 일부러 맛있다고 표현을 합니다. 왜냐하면 저 하나님 앞에 복받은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먹을 때마다 기쁨이 와요. 진짜 맛있어요. 그럼 지난주 목요일 날 우리 의정부 기독교 아니 저기 뭐야 서울지역협의회라고 이렇게 수십 개의 노회에 속한 목사님들이 체육대회를 했는데요. 저도 우리 부목사님도 같이 좀 축구를 참석했는데요. 그날은 우리 노회 목사님 사모님이 아이스 커피를 타오셨어요. 얼음을 따로 준비하고 커피 원액을 해서 이렇게 타주셨는데요. 축구가 끝나고 막 땀이 비오듯 하는데 아이스 커피를 마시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제가 열대 번은 맛있다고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너무 맛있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럼 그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수고함을 통해서 낙을 누리는 거, 저는 이제 목회를 하고 있잖아요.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목양하는 게 정말 행복해요. 기뻐요. 제가 목회를 잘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근데 목회하는 것이 기쁘고 행복해요. 참 감사하지요. 여러분, 성경에 분명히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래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와 같은 만족한 삶을 누리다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와 같은 노후를 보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 교회는 제가 한 번도 못 봤는데요. 최악의 노후는 어떤 노후일까요? 먹어도 뭐 입맛도 없고 맛있는 게 하나도 없어. 마셔도 그냥 이실이고 그냥 싫어. 빨리 죽고 싶어. 몸도 아프고 너무 괴로워. 여러분, 이런 노후를 보내는 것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그럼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를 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루하루의 삶을 175년이나 살아가는 동안에 늘 그의 삶이 만족한 거예요. 행복한 거예요. 전도서 표현에 의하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모든 시간이 그냥 만족하고 좋고 행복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노후를 생각하십니까? 라고 질문을 했을 때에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셔야죠. 아, 오늘부터 내가 무엇을 먹든지 맛있게 먹어야 되겠다. 무엇인가를 마실 때에 아, 참 맛있다, 맛있다라고 표현을 좀 해야 되겠다. 그리고 그것이 나의 일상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무엇보다도 내가 일상에서 진행하는 모든 일들, 직업도 마찬가지고 또 성도님을 섬기는, 또 오늘 봉사하는 이 모든 일들이 나에게 낙이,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러면 나의 노후는 아브라함처럼 만족한 행복한 노후가 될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노후가 너무나도 괴롭고 고통스럽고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이것처럼 안타까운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저도 이 노후 준비를 할 때에 경제적인 은퇴 후의 생활비만 자꾸 생각을 했었는데요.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얼마든지 있더라고요. 자, 말씀을 요약해서 정리를 해보면 죽음을 생각할 때 나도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가는 것임을 인정해야만 돼요. 그렇지 않으면 죽음이 두려워요, 무서워요, 슬퍼요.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모든 사람이 가는 길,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대로 나도 죽음의 길로 가는데 그 죽음이 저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가장 복된 일이구나라고 우리들이 죽음에 대한 생각을 좀 바꾸고, 죽음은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 예수님과 또 나의 열조, 무엇보다도 먼저 갔던 나의 사랑하는 가족들과 새로운 출발이 되는 것이 죽음이다 라는 이미지를 가질 뿐만 아니라 내 이 노후에 무엇보다도 자녀들에게 신앙의 유산을 꼭 물려줘야 되겠다.
내가 살아생전에 반드시 좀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벤트라도 좀 해야 되겠다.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내가 유언을 해서라도 내가 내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마지막, 나의 노후가 아브라함처럼 만족함이 있는 행복함이 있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부터 매사에 나의 삶의 모든 순간이 낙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기쁨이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그렇게 도전하고 기도하면서 하루하루를 만족과 행복함으로 살아나갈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